진구 씨, 우리 신혼여행은 어디로 갈까? 하와이나 몰디브 어때? 윤세영은 황진구와 결혼식을 앞두고 설레임이 가득했습니다. 황진구의 표정은 좋지 않았지만 윤세영은 이제 자신의 세상이 온 것처럼 승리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윤세영은 최명지와 저녁 식사를 했는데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구지석은 윤세영의 그런 실수를 놓치지 않았고 그녀가 가짜 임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과연 구지석은 어떻게 윤세영의 거짓 임신을 알게 되었을까요? 윤세영과 최명지가 벌을 받는 통쾌한 이야기를 말씀드립니다. 구하나는 부모님의 납골당에 찾아갔습니다. 신여진이 자신의 부모님의 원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순간 구하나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두 손을 꼭 쥐고 납골당 앞에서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엄마, 아빠, 꼭 복수할게요. 그녀는 곧장 황진구를 찾아갔습니다. 사직서를 취소해달라고 말하는 구하나의 눈빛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결연함과 단단한 의지가 서려 있었습니다. 황진구는 그런 구하나의 변화를 직감했습니다. 구하나 씨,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그는 조심스레 물었지만 구하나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제부터 제대로 시작할 거예요. 황진구는 그 말을 곱씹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황진구는 이 사실을 구지석에게 알렸습니다. 구하나 씨가 다시 회사에 돌아온다고 했어요. 구지석은 싸늘한 표정을 보였습니다. 그는 여전히 황진구를 향한 분노를 감추지 못했지만 신여진과 윤세영, 최명지를 상대해야 했기에 더 이상 감정적으로 대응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암묵적인 동맹을 맺었습니다. 서로 마음에 들지 않아도 공통의 적을 쓰러뜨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구하나는 자신을 돕겠다는 황진구의 다짐을 듣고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황진구는 진심이었습니다. 나는 구하나 씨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겁니다. 그의 말에 구하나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그럼 증명하세요. 황진구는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며 결심을 굳혔습니다. 구지석은 일부러 윤세영에게 접근했습니다. 멍청한 윤세영이 결정적인 실수를 하며 중요한 단서를 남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윤세영은 아직도 자신이 승리했다고 생각하며 어리석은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황진구와의 결혼식을 앞두고 신혼여행까지 계획하며 해성그룹을 완전히 손에 넣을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윤세영과 최명지는 저녁 식사를 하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세상이 올 거야. 하지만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최명진은 걱정하듯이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윤세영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걱정하지 마. 내가 잘 알아서 할 테니까. 두 사람은 잔을 부딪히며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그러나 윤세영은 그날 밤 기분이 들떠 집으로 돌아가기 싫어졌습니다. 그녀는 혼자 술집으로 향해 술을 거칠게 마셨습니다. 그녀는 슬슬 취하며 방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아. 곧 다 내 것이 될 거야. 그러나 그녀의 안일한 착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문이 열리며 찬바람이 술집 안으로 밀려들었고 무거운 발걸음 소리가 다가왔습니다. 윤세영은 손에 들고 있던 잔을 내려놓으려다 손이 떨려 술을 조금 흘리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눈앞에 선 두 남자 황진구와 구지석은 묵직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설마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겠지? 구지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윤세영을 보며 비웃듯 웃었습니다. 황진구는 그런 구지석의 말에 덧붙였습니다. 윤세영, 너는 임신한 게 아니었구나. 순간 윤세영의 심장이 크게 뛰었습니다. 그녀는 황급히 부정하려 했지만 입술이 굳어버려 제대로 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라는 거야? 난. 구지석은 천천히 그녀가 마시던 술잔을 집어들었습니다. 아직 반쯤 남아있는 술을 가만히 흔들더니 한숨을 내쉬며 탁자에 놓았습니다. 임신한 여자가 술을 이렇게 마신다고? 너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걸 증명할 필요도 없이 너의 행동이 다 말해주고 있네. 윤세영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녀는 정신을 가다듬으려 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황진구는 깊은 실망을 담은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세영아, 대체 나를 얼마나 우습게 본 거야? 내가 널 끝까지 믿을 거라고 생각했어? 윤세영은 당황한 나머지 잔을 세게 내려놓으며 소리쳤습니다. 그래서 뭐, 당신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나한테 증거라도 있어? 구지석은 천천히 웃으며 재킷 안에서 서류 한 장을 꺼냈습니다. 그건 바로 그녀가 며칠 전 결제한 술집 영수증이었습니다. 카드 번호와 결제 내역 그리고 날짜가 명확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게 증거야. 너가 여기 온 것도 알고 있었어. 너 혼자 술을 마시고 있다는 것까지. 윤세영은 그제야 완전히 몰려오는 패배감을 느꼈습니다. 손을 부들부들 떨며 어떻게든 변명을 만들려 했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입술을 깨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구지석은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한마디 던졌습니다.
이제 넌 끝이야. 그리고 착각하지 마. 우리는 여기서 끝내지 않을 거니까. 황진구 역시 자리에서 일어나며 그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이제 회장님께 가서 이야기해야겠어. 너의 거짓말을 전부 말해야지. 윤세영은 그들을 붙잡으려 했지만 손끝이 공허하게 허공을 가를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늦어버렸다는 걸 깨닫고 텅 빈 잔을 바라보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알고 보니 구지석은 오래전부터 윤세영의 허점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무심코 버린 영수증을 주었고 그것이 술집에서 결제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임신한 상태라면 술을 마실 리 없었기에 구지석은 그녀의 임신이 거짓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이 증거를 황진구에게 넘겼고 황진구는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지석이 술집 영수증을 보여주었고 황진구는 영수증에 나와 있는 카드 번호를 보고 정말로 윤세영의 영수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제서야 황진구는 구지석의 주장이 사실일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지석과 황진구는 동맹을 맺고 윤세영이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면 즉시 서로에게 연락을 하자고 합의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윤세영을 주시하고 있었고 윤세영이 술집에서 술을 먹고 있는 날을 포착하여 윤세영의 거짓을 완전히 알게 된 것이었죠. 황진구는 그 증거를 모아 신여진에게 가져갔습니다. 회장님, 윤세영은 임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신여진은 그 말을 듣고 경악했습니다. 그녀는 황진구가 건넨 증거들을 확인하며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최명진은 옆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신여진은 냉정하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최명진은 급하게 변명했습니다. 저도 몰랐어요. 정말이에요. 그러나 그녀의 거짓말은 이미 통하지 않았습니다. 황진구와 신여진은 서로를 바라보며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최명진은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더 깊은 비밀과 연결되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 황진구는 이 사실을 구지석과 구하나에게 알리며 경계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황진구가 열심히 노력한 끝에 구하나와 은총이는 다시 만나게 되었죠. 어느 날 은총이는 구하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은총아? 은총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최명지 할머니가 전화로 어떤 아저씨랑 이야기하는 걸 들었어요. 그 아저씨 이름이 조영사였어요. 조영사? 그 사람이 뭐라고 했어? 잘은 모르겠는데. 확실히 처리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구하나가 모르게 하라고 했어요. 구하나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 가능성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조형사라는 이름은 그녀가 들었던 적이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최명지가 그와 계속 연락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고민했습니다. 구하나는 이 사실을 황진구와 구지석에게 알렸고 그들은 조형사와 최명지의 뒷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힘든 시간 끝에 마침내 최명지와 조형사가 유진이 사고의 진짜 범인이라는 증거를 찾아냈습니다. 법의 심판이 내려졌고 최명지와 윤세영은 마침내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던 신여진은 마지막으로 구하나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은총이를 잘 부탁해. 구하나는 은총이와 함께 새로운 행복한 삶을 시작했습니다. 구하나의 아름답고 행복한 결말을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